2025년 1월 11일 토요일 새벽 잠언. 그누가 잘하고 못했냐 열매로 알도다. 악한 자 악의 열매, 선한 자 선한 열매이로다. 악을 멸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없으니 악은 정령코 멸하신다. 회개하여 악이 되지 말아라. 악인은 의인들을 유혹하고 썩게 함으로 악을 불태워 없애신다. 악은 스스로 자멸한다. 의인들은 기한도 없이 영원하다. 매일 의를 행하고 깨끗이 하여라. 악인 되면 멸망으로 가고 선한 자 의인 되면 천국길로 간다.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산다. 죽도록 충성하며 매일 변화되어라. 변화됨이 축복이다. 세상이 험난하니 서로 위로와 잡아주는 말씀을 많이 해주어라.